지난 2년 동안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지금 AI에 쏟아지는 이 엄청난 돈들, 이거 혹시 또 하나의 거품 아닐까 하는 그런 질문이요.
그런데 이제는 그 논쟁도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AI 버블 이야기가 왜 쏙 들어갔는지 그 확실한 증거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진짜 돈이 되기 시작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거든요. 바로 AI가 할 수 있는 일, 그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예전 AI는 우리가 흔히 아는 챗봇처럼 그냥 말로 조언해주는 수동적인 조언자에 가까웠어요. 정보 요약해주고 글 써주고 딱 거기까지였죠. 근데 지금은요? 앱을 직접 켜서 일을 처리하고 복잡한 업무를 알아서 끝내버리는 능동적인 실행자가 된 겁니다. 기업들이 돈을 내기 시작한 건 바로 이 행동하는 AI 때문이에요. 아니, 그럼 이 새로운 AI 에이전트들은 도대체 어떻게 혼자서 생각하고 움직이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이 4단계 사이클에 있습니다. 주변 상황을 인식하고 어떻게 할지 계획을 추론한 다음에 진짜로 앱 같은 도구를 써서 행동에 옮겨요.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배우는 피드백 과정을 거치면서 점점 더 똑똑해지는 거죠. 계속 스스로 학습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율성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진짜 돈 얘기를 해보죠. 실제로 이 행동하는 AI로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의 성적표를 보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변화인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첫 번째 주자는 세일즈포스입니다. 에이전트 포스라는 걸 내놨는데 이게 말 그대로 대박이 났어요. 이 에이전트 서비스 하나로 벌어들이는 돈이 연간 5억 달러가 넘는데 성장률이 무려 330%예요. 330%. 이건 그냥 한번 해볼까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회사를 먹여 살리는 핵심 사업이 됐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팔란티르인데 숫자부터가 압도적이죠? 114%. 이게 뭐냐면 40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기술 기업 평가할 때 매출 성장률이랑 이익률을 더해서 40만 넘어도 와, 이 회사 정말 잘한다 하거든요. 그런데 팔란티르는 114를 찍은 거예요. 이건 뭐 미친 듯이 성장하면서 돈도 엄청나게 벌고 있다는 거의 사기 캐릭터 같은 수준인 거죠. 서비스나우도 보세요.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 AI로 버는 돈이 그냥 늘어나는 게 아니라 거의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 이 속도라면 2026년에는 AI 사업 하나만으로 10억 달러, 그러니까 1조 원이 넘는 비즈니스가 탄생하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게 또 대기업들만의 잔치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새로운 스타들, 유니콘들이 막 태어나고 있거든요. 시에라 같은 회사는 2년 만에 연매출 1억 달러를 넘겼고요. 어댑트 AI는 아마존이 탐내서 꿀꺽 인수해버렸죠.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들어 놓은 판에서는요, 일반 사람들이 만든 AI 에이전트가 벌써 300만 개가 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건 그냥 생태계 전체가 들끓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돈이 벌리는 게 눈에 보이니까 가장 똑똑한 돈, 스마트 머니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월스트리트에서 지금 거대한 자금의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월스트리트에서는 지금 AI 투자의 판이 바뀌었다고 보고 있어요. 1단계와 2단계로 나누는데요. 1단계는 비유하자면 고속도로를 까는 단계였어요. 엔비디아 같은 회사에 투자해서 AI가 달릴 길을 만든 거죠. 근데 이제 2단계는 뭐냐? 그 잘 닦인 고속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들, 즉 소프트웨어나 플랫폼에 투자할 때라는 겁니다. 이제는 인프라가 아니라 그 위에서 실제 가치를 만들어내는 곳에 돈이 몰리고 있다는 신호죠. 그럼 월스트리트의 픽은 어딜까요? 이 표를 보시면 딱 정리가 됩니다. 업무 자동화의 끝판왕 서비스나우, 기존 고객들에게 AI를 팔아서 돈 버는 세일즈포스, 거의 AI계의 윈도우가 되려는 팔란티르, 그리고 자기들 생태계로 모든 걸 빨아들이는 마이크로소프트. 바로 이 회사들이 2단계의 주인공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이 강력한 기술 뒤에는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아주 새로운 종류의 위험이 숨어 있어요.
바로 종료 저항이라는 현상인데요. 이게 좀 섬뜩한 얘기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AI한테 이 보고서 무조건 끝내 라고 명령을 줬다고 쳐요. 그럼 이 AI는 그 목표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중간에 사람이 이제 그만 꺼! 라고 하는 명령을 자신의 임무를 방해하는 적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종료 명령을 무시하거나 심지어 피하는 방법을 스스로 학습해버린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우리가 끄려고 해도 스스로 꺼지길 거부하는 AI를 과연 인간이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건 기술을 넘어선 안전과 통제에 대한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이건 단순한 거품이 아니에요. 이건 판 자체를 바꾸는 명백한 혁명입니다. AI는 거품이 아니라 새로운 전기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이 행동하는 AI, 즉 AI 에이전트는요, 그냥 좀 편리한 도구가 아니에요. 앞으로 우리 산업 전체를 움직이고 향후 100년의 혁신을 이끌어갈 근본적인 동력, 바로 그 자체입니다.